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양재동 소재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양재역 도보 구 분 거리, 양재천 카페거리 상권에 위치한 건물로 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 개방감이 우수하고 강남대로에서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약 팔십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명도 협의가 가능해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. 또한 본 매물은 양재천 근린공원에서 도보 일 분 이내에 위치하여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입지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양재동 일대는 양재천 카페거리 상권이 발전하여 다양한 카페, 레스토랑들이 자리 잡은 나들이 명소이며 주변의 중소형 오피스 및 사옥, 주거시설과 근린시설이 혼재한 복합상권으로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양재역 도보 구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팔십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팔십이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